여름철 물놀이 다들 계획하고 계시죠? 바다, 계곡, 수영장, 워터파크, 빠지, 워터밤까지 이렇게 다양한 장소들이 있는데요. 과연 이곳들이 눈 건강엔 안전할까요? 네, 물놀이 중 렌즈 착용의 위험을 다뤘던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총 6군데 물놀이 장소 중 눈병 감염 위험 순위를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의 5가지 위험 요소를 중심으로 종합적으로 판단해봤는데요. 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6개의 장소를 각각 분석하며 눈병 감염 위험도를 순위로 매겨볼 텐데요. 여름철 물놀이를 준비 중인 분이 계시다면 자신이 방문할 장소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마지막 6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네, 6위는 바로 워터밤입니다. 물총 싸움이나 야외 물 분사 이벤트인데요. 물도 튀고 사람들이 가까이 많이 몰려있는 장소인데 눈 건강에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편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워터밤에서 분사되는 물이나 물총에 집어넣는 물은 대부분 수돗물을 사용하고 있고 눈과 물의 접촉 시간도 짧은 편이기 때문에 다른 장소들에 비해서는 감염 위험은 낮은 편입니다. 다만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고압 물총이 눈에 직접 맞았을 때의 충격인데요. 렌즈 착용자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하고 가급적 렌즈는 빼고 참여하시거나 눈 보호용 방수 고글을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5위 발표하겠습니다. 5위는 바로 바다입니다. 네, 원장님, 바다는 보통 세균이 살기 어렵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눈병과 관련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닷물은 염도가 높아서 일반적인 세균이나 바이러스의 생존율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수질 자체의 감염 위험도는 낮은 장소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모래, 부유물질, 파도로 인한 눈 자극이 문제입니다. 특히 눈을 뜬 채로 수영하거나 파도에 의해서 이물질이 눈에 튀는 상황이 반복되면 결막 자극이나 세균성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물안경을 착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바다에서는 튜브나 선크림 같은 물품을 여럿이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물품을 만진 손으로 눈을 비비는 것도 감염 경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눈 주위는 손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다음으로 4위 발표하겠습니다. 4위는 바로 계곡입니다. 네, 계곡물은 맑고 깨끗해 보이는데 눈 건강엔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네, 계곡물은 보통 자연 그대로의 맑은 물이라는 인식이 강하죠. 하지만 눈 건강 기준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겉보기엔 투명하고 맑아 보여도 실제로는 소독되지 않은 자연수입니다. 이 안에는 동물의 배설물, 낙엽의 부패물, 미생물 등이 포함될 수 있고 이 중에서 가장 위험한 건 바로 가시아메바라는 병원성 원생동물입니다. 이 미생물은 각막을 녹이는 감염을 일으킬 수 있어서 감염 확률은 낮지만 한 번 걸리면 치료가 매우 까다롭고 후유증도 큽니다. 그래서 렌즈 착용자분들께는 절대 금지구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곡은 보통 몸을 담그는 활동이 적고 눈이 물에 닿는 빈도도 다른 장소에 비해 낮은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실제 감염 사례는 드물 수 있지만 위험성 자체는 굉장히 높은 장소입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3위 발표하겠습니다. 3위는 바로 워터파크입니다. 워터파크는 실외 수영장이지만 물이 깨끗하지 않다라는 얘기는 종종 들었던 것 같은데요. 눈병과 관련해서 어떤 위험들이 있을까요?
네, 워터파크는 실외에 위치해 있어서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는 구조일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실내 수영장처럼 일정량의 물을 받아서 순환시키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이용객도 매우 많아서 탈의실, 라커룸 같은 공간에서도 공용 물품 접촉을 통한 간접 감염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또 파도풀이나 미끄럼틀 같은 시설에서는 물이 눈에 강하게 튀는 상황이 연거푸 발생하기 때문에 특히 렌즈를 착용한 분들에게는 감염 위험이 한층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대망의 1, 2위만 남았습니다. 빠지와 실내 수영장 두 장소 중 어떤 곳이 더 위험할지 예상되시나요? 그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2위를 차지한 빠지, 수상 레저부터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빠지는 바나나보트나 플라이피싱처럼 격한 활동을 많이 하는 장소잖아요. 이곳은 눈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네, 빠지와 같은 수상 레저는 눈에 물이 가장 강하게 튀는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낙수, 고속이동, 돌발 착수 등으로 눈에 반복적인 충격이 가해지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그 활동 특성상 물안경도 거의 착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격한 움직임 때문에 물안경이 쉽게 벗겨지거나 고글 착용 자체가 제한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 보호보다 튜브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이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특히 렌즈를 낀 채로 빠지 레저를 즐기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실제로 수상 레저 후 눈 충혈과 통증으로 내원하는 환자들 중에 렌즈 착용자 비율이 꽤 높은 편이기도 합니다. 또한 빠지의 경우 자연수 기반으로 수질 관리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고 조끼, 헬멧 등의 공용 장비를 만진 손으로 눈을 비비는 행위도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빠지는 눈 감염 위험도가 전방위적으로 작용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번 순위에서 2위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눈 감염 위험도 대망의 1위는 바로 실내 수영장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요. 실내 수영장에서 눈병이 걸려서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 정말 많죠?
네, 그렇습니다. 결막염이나 바이러스성 눈병으로 병원에 내원하는 환자들 중 실내 수영장 이용 후 증상을 경험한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실내 수영장은 눈 감염이 발생하기 좋은 조건을 대부분 갖춘 장소인데요. 좁은 공간에 많은 인원이 입수하고 물은 순환 구조로 계속 재사용되며 무엇보다도 수영 중에 눈이 지속적으로 물에 노출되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수건, 고글, 락커, 드라이기 같은 공용 물품이 다양하게 존재하고 샤워실이나 탈의실 등 동선 전체가 모두 공용 공간이다 보니까 물 밖에서도 감염 경로가 계속 열려있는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이 감염되면 같은 공간과 물품을 쓰는 사람들에게 순식간에 퍼집니다. 실제로도 감염 사례가 가장 많이 보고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영장에서는 렌즈를 낀 상태에서 물안경을 끼는 것은 안전한 행동이 아니라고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죠. 만약 시력이 나빠서 렌즈 없이 앞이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라면 도수가 들어간 수경을 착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대안입니다. 요즘은 시력에 맞는 도수 수경도 쉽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눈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꼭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장소별 눈병 감염 위험도 순위를 쉽게 한 화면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물놀이는 여름철에 할 수 있는 즐거운 활동입니다만 눈은 생각보다 쉽게 감염이 되고 한번 감염이 되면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올바른 정보만 알고 계셔도 눈의 감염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특히 렌즈 착용자분들은 물놀이 전에는 렌즈를 꼭 빼시고 필요하다면 도수 수경 같은 대안도 적극 활용하셔서 눈 건강을 잘 지켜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바다부터 계곡, 수영장 등 다양한 물놀이 장소에 대해서 분석해 봤는데요. 이제 어느 장소에서 어떤 위험 요소가 있는지 잘 이해가 되셨죠? 다음 영상은 여름휴가 물놀이 시리즈 마지막 편입니다. 주제는 물놀이 후 생길 수 있는 눈병의 증상과 병원에 꼭 와야 하는 신호들입니다. 물놀이 후 눈이 충혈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도 꼭 끝까지 신청해주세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